네, 안녕하세요. 비디제이 피싱클럽 허브입니다. 예, 허브가 이번에 담는 영상은 아, 벌써 이천이십 년 예, 노지 낚시터들이, 노지와 일부 좌대들이 예, 휴장하는 이제 시기가 왔어요. 십이월이면 이제 수온 관계도 있어서 휴장을 많이 하는데, 예, 저희 또 조상들이 영종도 지역에 많이 들어가시잖아요. 근데 보니까는 예, 정성바다낚시터, 영종도에 있는 정성바다낚시터하고 예, 정성미니낚시터, 아, 이제 휴장공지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휴장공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성바다낚시터는 이제 영종도에 위치한 낚시터고요. 뭐 제, 저도 출조해서 영상 많이 남겼었는데, 예, 휴장을 한다고 공지가 올라왔네요. 그래서 휴장 일시하고 또 휴장하면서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휴장. 아, 이천이십 년 참 낚시인들한테도 많이 힘들고 전체적 국민들도 많이 힘들었는데, 예, 휴장을 하게 됐네요. 휴장 일시는 십이월 이십일 일요일, 예, 일요일, 예, 주간까지만 십구 시까지만, 예, 십구 시까지 하고 이제 종료가 되는 거고, 예, 오전 아홉 시에 모든 가두리, 예, 있는 물고기들을 전량 방류를 하고, 예, 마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감사 사은품으로는 십구일 토요일하고 이십일 일요일 약일간 이제 미니, 미니 낚시터도 마찬가지고요. 예, 전 고객님한테 이제 원줄 입장 이보료 끊으신 분들이죠. 그리고 미끼 이렇게 증정하는 해드리면서 이제 행사를 마무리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이천이십 년도 어디나 다 마찬가지지만 다들 이제 힘든 시기를 거쳤는데, 또 십이월 되면은 또 여기저기 또 각 지역에 분포되어 있는 노지나 일부 좌대에서 이제 휴장을 하게 되죠. 바닷손이 내려가서. 그래서 지금 보니까는 이제 이십일 날 마지막으로 이제 방류를 할, 전부 다 하고, 이십일 날 다 일요일 날 아홉 시, 예, 일요일 날 아홉 시에 방류를 가두는 고기 다 방류하면서 시즌 종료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내년에 또 이월이나 삼월에 또 새롭게 개장을 하겠죠. 예, 이렇게 일정들이 나와 있으니까 우리 또 조사님들도 관심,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예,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휴장이나 이벤트 정보가 있으면 저도 간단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